올림픽공원 평화의 문입니다. 평화의 문. 여기 옆으로는 장성 같은 것들이, 기둥들이 쭉 이렇게 서 있네요. 아주 서 있고, 평화의 성화가 계속 타오르는 모습이군요. 평화의 문을 지나와서 지금 팔팔 올림픽 때 참가한 국가들의 국기를 게양한 광장에 있습니다. 팔팔 올림픽이 끝나고 만든 올림픽 운동 조형물이죠. 제목은 서울의 만남입니다. 여러가지 돌이 이제 각국의 돌을 가져온 모양이죠. 새겨진 가운데 돌에 새겨진 아이오씨 올림픽 기가 보이고, 왼쪽에는 올림픽 발상지인 그리스가 있고, 오른쪽엔 주최국 코리아, 대한민국 선수단이라고 적혀져 있죠. 참가국에서 보내온 돌들이군요. 평화의 광장에서 어머니와 데려가는 아이가 꼬마 자전거를 타는 모습이 아름답네요. 오늘 봄비가 내리는 날, 겨우내 움츠렸던 세상에서 활짝 기지개를 펴는 수목들 광경을 봅니다. 공원 안 산책로 저편에 버드나무 가지에 돋아난 연두색 잎들이 축 늘어진 모습과 나무들의 새싹이 돋아나 파릇파릇한 생기가 돌고 저쪽엔 노란 개나리도 보이네요. 이 작품은 한국 조각가 윤석남의 빛의 파종이고요. 그 옆에 이 나무는 매실나무인데 흰 매화꽃이 피었어요. 매화꽃들이 가지에 다닥다닥 붙어 이쁘군요. 오늘 봄비를 맞아 가지와 줄기에도 물기가 오른 걸 볼 수 있네요. 탐스럽게 핀 매화꽃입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매화꽃 아래서 어머니가 아들과 함께 다정하게 사진 찍는 모습. 종합공원의 작품, 조각 작품들을 보고 있습니다. 옆에 고양이가 나무에 기어 오르려 하네요. 여기 백목련이 보이네요. 봄비에 젖은 꽃봉오리가 올라와 활짝 피기 직전인데 참 아름다운 순간이죠. 올림픽 조각공원에 팔팔 올림픽에 출품한 조각들 작품인데요. 중앙에 우뚝 선 조각은 스페인 작가 호셉 수비라치의 하늘기둥입니다. 작가는 스페인과 한국의 전통을 융화시키고자 한국적인 주제로 제작했는데 수직적 형태는 태극기의 음양에서 영감을 얻었고 세 개의 입면체는 하늘을 상징합니다.
아, 이 산수유네요. 생강나무인가요? 노란 꽃이 피었죠. 네, 지금 올림픽 공원입니다. 산수유 나무 올림픽 공원 안에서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 네, 산수유입니다. 네.
공원에 또 백목련이 흐드러지게 피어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군요.
아주 진달래도 피었네요. 진달래 보세요. 아, 진달래가 피었습니다. 진달래가.
올림픽 체조 경기장 옆에 올림픽을 기념해 만든 날씬한 곡선 조형물 너머로 롯데월드타워가 보이죠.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도 달아주세요.